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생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오늘 해볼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이름은 바로바로 할아버지의 선물이라는 제작 탈출맵인데요. 네, 곡괭이가 열쇠라고 하는데 일단 이거 읽어볼게요. 할아버지의 선물 제작 염소. 평화로운 플레이하시다가 중간에 몬스터 나오는 걸로 <laughs> 바뀝니다. 시야는 매우 짧음으로 플레이해주시고요. 지시가 있을 때만 블럭을 부셔주세요. 표지판에 똑 달아주세요. 금곡갱이는 열쇠입니다. 뒤쪽에 스토리. 할아버지께서 사라졌다. 그리고 남겨진 한 장의 편지. 나는 여행을 떠난다. 너에게 남긴 물건은 네가 알아서 찾으렴. 힌트는 마을을 돌면서 마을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 마을의 이장님이면서 갑자기 사라지시려면 나는 어떡하라고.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보러 가야겠다. 집에서 필요한 것들 챙겨야지. 챙기고 또 입고 금곡갱이는 모던하우스 열쇠. 기지 안에 떨어져야지. 네. 오랜 여행이 될 것 같은 예감. 참고로 내 이름은 루나. 스테이크도 챙겨가고 여기에도 뭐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역시 제 예감이 맞았죠? 작업대가 그냥 작업대가 두 개일 리가 없잖아요. 다음에 부엌에서 먹을 것 좀 챙기자. 챙겼죠? 마을 잘 만드셨다. 이 안에 상자가 있을 듯한. 아니네요. 우와!
멋대로 다니지 말고 표지판의 지시대로 움직여주세요. 누구 집부터 가지? 애들린 집부터 가보자. 여기서 오른쪽. 저 진한 지붕이 애들린 집. 왼쪽으로. 애들린! 애들린 혹시 이장님이 뭐 말해주셨니? 잘 모르겠는데. 응, 그래. 너네 집 좀 돌아다녀도 될까? 맘대로 해. 에, 이거 뭡니까? 다 재고랜턴 제조품이지. 스테이크. 여기 가면은 뭐 석탄이나 이런 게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다 뒤져봐야 돼요, 진짜. 하루나 이런 것도 다 뒤져보시면은 나중에 뭐가 나올 때가 가끔씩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뒤져봐요. 아, 애들린의 집은 영향을 오는 중이다. 애들린 다락방에 손님들이 계실 거야. 가운데 비밀. 됐다. 이상한 아저씨들이 수근수근거리고 있다. 가까이 가지 말자. 원래는 사람을 표시하지 않지만 사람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재고 랜턴을 이렇게 놔둔 것 같네요. 이상한 아저씨, 이상한 아저씨 3, 수근수근, 이상한 아저씨. 예. 가까이 가지 말라니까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 표지판 지시 따르기. 있잖아. 뭐 별게 없어.
짠. 뭐 그다지. 스테이크도 다 챙겼고. 다 받고 하루도 다 받고. 상자는 더 없는 것 같은데. 별건 없어 보이는데 다? 아이고. 랩 짱이다. 랩 짱. 꽃집 아줌마. 거긴 관리를 안 해서. 아. 아줌마, 우리 할아버지한테 무슨 말 들었어요? 들었는데 무슨 일이니? 아니요. 오늘 스테이크. 스테이크도 챙기고. 좋았어. 내려가 보자. 얍. 가야지. 재밌네. 이번에는 두비네에 가볼까? 두비는 두더지여서 왼쪽에 뚜껑 같은 곳이야.
두비네. 여기 같죠? 맞나? 점술가 할머니네? 그럼 두비는 어디야? 오, 다이아보트. 다이아보트. 두더지네 집에 어떻게 제일 알 수가 있지? 아무것도 없네. 근데 그 탈출맵 영상 같은 걸 많이 봤었어요. 근데 그때 그 자주 나오던 그 탈출맵에서 막 집 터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렇게 재밌는 건지 몰랐어. 됐어. 저 노란 물체는 버섯탑에 올라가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저 버섯이네 집 알아요. 여기죠? 버섯이네. 뭐야? 줘봐, 뒤쪽에 가보자. 버섯의 사다리는 참 뭐? 버섯이 피라미드에 숨겨져 있어. 모래를 찾아봐. 모래, 모래.
아, 잠만, 멋대로 행동하지 말랬는데. 피라미드로 가보자. 오, 죄송합니다. 저도 저 끝에 피라미드가 있을 거야. 누나가 되게 잘하네. 어허. 여긴가? 여기 모래를 찾아서 부숴보자. 사다리 6개. 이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보자. 버섯타 이거를 사다리로 바꿔서. 자, 한 개. 나 사다리 되게 못하는데. 다이아몬드 검. 아, 잠시만. 잠시만요, 여러분.